너 몇 시에 나올 것 같냐고? 한 9시에서 10시 사이?
엥? 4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아, 입 벌렸어. 아, 입 벌렸어.
Father, lead me by your still water. Save a place for my daughter. Oh, with your spirit, the way is dark, how I feel it.
지금 엄청 움직이는 거 아니야?
맞아. 담겨? 카메라에?
우리 병원 가기 얼마 전에 찍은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뭐 봐?
인스타.
이때 병원은 자기 혼자 갔나?
아니, 같이 갔잖아.
내가 데려다 줬어?
같이 가서 진료실에서 그날 선생님이 유도분만 하자 그래가지고 같이 입원실 하고 오빠가 짐, 챙겨서 왔잖아.
아, 나는 집에 갔다가 온 거구나, 다시. 어. 이때까지 안 아팠지?
안 아팠지. 근데 이때도 촉진제 맞고 있는 상황이야.
상황이었어?
응.
진통 오세요? 자상한 척 전에. 자기는 무슨 말 해줄 것 같아?
안녕.
반가워. 좀만 참아.
아,
너무 세졌어, 진통이?
아,
좀 지나갔어?
이거 했어.
뭐?
이거.
아, 무통주사 맞았어? 안 아파, 이제? 무통주사 맞으면 안 아프다는데.
아픈데?
아파? 언제 맞았는데?
방금.
방금 맞았어? 좀 있으면 안 아플 거야.
아니, 근데 무통을 맞는다고 아예 안 아픈 건 아닌데, 그 아픔의 정도가 좀 약해져.
응.
진짜로.
약해져?
진짜 너무 아팠거든?
응.
근데 무통을 맞으면 확실히 덜 아파.
좀 덜 아팠어?
나 못생기긴 하잖아.
90, 70, 80, 98. 근데 이거 올라가면 아팠잖아. 숫자 수축이 되면 어떻게 아파?
수축이 되면, 설명이 안 돼. 그냥 아파. 좀 아플 때는
아픈 게 어떻게 아픈데 막 쓰려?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나도 출산한 지가 좀 됐잖아.
기억이 안 나?
잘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둘째는 안 하보다. <laughs> 팔은 안 저려? 다리랑?
다리가 좀
다리 좀 주물러줄까? 팔 차가운 거 봐.
잠 좀 자.
잠을 자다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무슨 평생 무슨 원망을 들으려고 잠을 잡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이때 자러 갔으면?
아, 근데 난 진심으로 자러 가라고.
<laughs> 근데 진짜 자러 갔으면?
이 상황에선 짜증이 안 났을 것 같은데 나중에 생각하면 짜증 났을 것 같아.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래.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어떻게 먹어, 지금.
꾹꾹이 낳고.
아, 피자도 먹고 싶었는데.
그게 걱정이세요?
갈비도 구워 먹고 싶었는데.
이따 구워 먹으면 되지.
갈비를 어떻게 오늘 구워 먹어. 근데 진짜 딱 예정일에 나오네.
그러니까.
신기하다.
내가 예정일에 나올 거라 했잖아.
자기가 딸이라고 했는데 진짜 딸이야.
응. 나는 다 맞추는데 나 주식을 내가 해야 될까 봐.
그니까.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언제 나올 것 같아?
오늘 몇 시에 나올 것 같냐고? 한 9시에서 10시 사이?
엥? 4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응. 9시에서 10시에 나올 거라 했을 때 안 믿었잖아.
안 믿었지. 진짜 안 믿었어. 그때가 한 6시, 5시?
아니야. 응. 5시 몇 분?
5시 그쯤이었으니까 그렇게 빨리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이랬지.
뭐. 응. 응.
이제 고생 다 하셨어요. 네, 힘들죠? 네, 다 됐어요. 아프면 주세요.
응, 끝. 끝. 아까처럼 더 세게 사모님.
자, 소리 내지 마시고 주셔야 돼.
옳지, 옳지.
밑으로 힘이 들어가요.
더 주세요. 더 응.
쭉 더 주세요.
에피듀럴 때 있죠.
자, 숨 참고 하고 자, 바로.
그렇죠. 아이고, 잘하신다. 한 번 더, 바로.
마지막 끝.
아프면 한 번 더 주세요, 사모님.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아프면 줘야 돼, 사모님.
한 번 더, 꾹.
잠깐, 잠깐, 잠깐.
응.
아, 허리가 너무 아파.
네, 허리 아픈데 이거 놔야 돼. 이거 아기를 놔야지 괜찮아져요.
어, 그리고 나 이때 근데 막 했어. 아, 씨, 나 그냥 제왕해달라고 할까? 진짜. 아, 어.
애기 낳으면서? 아, 아프니까?
이게 내가 너무, 그러니까 내가 막 소리도 냈잖아.
응.
근데 나도 모르게 입에서 소리가 나오는 거야.
<laughs> 나 이거 밖에서 듣는데 너무 약간 그 과장된 <laughs> 소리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서, 근데 오빠 <laughs> 들어와서 내 모습 보고 어땠어, 솔직히?
이렇게 하는 게. 아, 자기 근데 막 가는데 이렇게 막 소리를 떨고 엄청 엄청 아파가지고
어, 진짜, 어.
자, 이번에 크게 들이마시고
자, 아프다. 자, 숨 크게 마시고 천천히 끝.
주세요. 소리 내시면 안 돼.
네, 소리 내면 안 됩니다.
밑으로 힘이 안 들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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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만 더, 좀만 더 좋아요. 조금만 더. 더 주세요. 끊으면 안 돼. 여기서 으 해보세요.
숨 바꿔 쉬세요.
한 번 더.
오물이 안 돼요.
하나, 둘, 셋.
끝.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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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줘요, 더 줘요. 골반 열어주고 조금만 더.
배 누를 때 아팠어? 누른 줄도 몰랐지 솔직히 애기 낳을 때는.
그때는 잘 몰랐어.
응.
그러니까 위에서 누군가가 도와준다라는 그 정도였지.
도와준다 이 정도였지. 응.
근데 내가 출산하고 나서 진짜 배가 엄청 아팠잖아.
배가 엄청 아팠지.
그래서 나 이렇게 펴지도 못했잖아.
응. 응.
그냥 여기가 다 멍들었었던 것 같아.
나옵니다. 이번에 나오고 있어요. 자, 숨 바꿔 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읍.
자, 애기 나왔어요. 자, 힘 빼세요.
네.
잘라주세요. 이거 만지시면 안 되는데. 네.
네.
주세요.
안 아팠어?
입하고 너무 예쁘게 생겼네.
진짜요? 안 보여.
오, 너무 이쁜데?
보세요.
솔직히 자기 이때 봤을 때 이쁘다고 생각했어?
아, 근데 나는 막 사람들이 그러잖아.
정신 없었지. 응.
딱 애기 낳고 나면 막 너무 감동스러워서 막
<laughs> 맞아 맞아. 다른 사람들 막 울잖아. 어.
울고 그러잖아. 그리고 내가 출산을 하기 전에 출산 브이로그를 엄청 많이 찾아보고 그랬거든.
응.
근데 막 다 우는 거야. 아기가 나오자마자 남편도 울고 와이프도 울고.
어, 어, 맞아.
근데 나는 일단 너무 아팠어, 내가.
맞아. 너무 아파서 힘들지.
<laughs> 그래서 아, 끝났다. 이제 끝났다. 약간 이런 안도감도 있었고, 그리고 꾹꾹이가 잘 안 보였어.
안도해. 어, 어.
내가 안 보여요 이랬잖아.
자기 안 보여?
안 보여.
어떻게 하지?
근데 딱 가슴에 안겨줬을 때 뭔가 그런 게 있었어.
좀 웅크랬어?
미안해.
전혀 안 그래. <laughs> 영상으로 봤을 때 자기 뭐 뭉클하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팠어. 자기 딱 나왔을 때 나한테 한마디가 그거였어.
뭐?
아, 자기야 수고했어.
어,
자기야 수고했어. 자기야 이제 끝났다 이랬나?
몰라.
그랬던 것 같아.
되게 얼떨떨하지 막 감동적이어서 막 눈물이 나고 그러진 않았어.
어. 그래, 자기도 난 솔직히 자기는 울 줄 알았거든?
다른 사람들이 다 울고 그러는데. 응.
근데 안 울더라고.
보고 있어? 신기한 거 많지? 우, 신기한 거 너무 많아. 아, 입 벌렸어.
앉아서 하시면.
아, 입 벌렸어.
보여요? <laughs>
좋아?
눈 떴어?
왜 울어?
왜 울어?
아이고.
자기 닮았어?
귀여워.
나 닮은 것 같은데. <laughs> 산모님 너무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딸이 산모님 닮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음 날인가?
아니야, 내 상태가 좋은 거 보니까 좀, 지난 것 같아.
이틀 뒤인가? 한 이틀 됐나? 그거 알죠? 의사 선생님이 아빠 몇 살이냐 물어봐서 대학생 같다고 하신 거 기억하세요?
난 더 어려 보인다 했어.
아니. 나한테 먼저 그 얘기를 하고서 자기가 이제 보인 거지. 그러니까 자기한테 좀 민망하니까 아우 산모님 더 어려 보이세요? 이렇게 한마디 그냥 해준 거지 자기한테.
아니.
아, 씻겨놓으니까 사람 같네.
그지?
응.
아, 귀여워.
왜 이렇게 조그매? 엄마를 알아 벌써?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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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개.
손가락 5개, 손톱 다 예쁘게 있고요.
진짜 잘 잔다. 막 건드리는데. 이때부터 순했어.
이렇게 우리 꾹꾹이처럼 조용하게 잘 있는 아기도 있고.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안녕. 안녕. 깼어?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이현이도 뱃살은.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hoping to break through the storm.
Little Daisy, don't be shy. Nobody changes, they just lie. Take your own fate by the end. It's time to conquer your own land. Little Daisy, don't be shy. Nobody changes, they just lie. Take your own fate by the end. It's time to conquer your own land.
아빠가 샴푸를 저기 물에 흘려버렸다. 응?
<laughs> 귀여워.
뭔가 마음에 안 들어.